여러분이 몰랐던 시크릿 피플들의 숨겨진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선균이 자진하차한 드라마 노 웨이 아웃 후임으로 배우 조진웅이 거론되고 있어 화제입니다. 대체 어찌된 일인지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2014년 영화 끝까지 간다에 동반 출연했던 조진웅이 이선균과의 얄궂은 인연으로 또 한 번 나란히 거론돼 화제입니다. 대체 무슨 일인가 하니 조진웅이 현재 이선균의 스캔들로 직격탄을 맞은 드라마 노 웨이 아웃 출연을 검토 중이라는 것. 첫 촬영을 앞두고 터져버린 믿을 수 없는 스캔들에 제작사 측은 주인공을 제외한 다른 배우들 분량부터 먼저 촬영을 시작했고 이선균을 대체할 배우를 빠르게 접촉해왔습니다. 그러던 중 다채로운 스펙트럼으로 활발한 연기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배우 조진웅에게 출연 제안을 건넸고 조진웅 측은 대본을 건네받고 검토 중이라는 현재 상황을 전해왔습니다. 사실 조진웅은 2014년 영화 끝까지 간다에 이선균과 함께 출연했습니다. 당시 조진웅은 힘이 엄청 센 비리경찰 역으로 등장했는데 이 등장씬은 한국 영화사 가장 강렬한 악당 등장씬 중 하나로 꼽히는 데다 공포영화보다 더 무섭고 소름끼치는 악역의 극치를 보여줬다는 평을 들을 만큼 호평을 받았죠. 이렇게 열연한 덕에 조진웅은 같은 작품에서 이선균과 같이 백상예술대상 영화부문 남자 최우수 연기상을 받았습니다. 40년 만에 공동수상이었죠. 이런 인연에서였을까요? 과거 두 사람은 SBS 라디오 파워FM 2시 탈출 컬투쇼에 출연해 브로맨스 케미를 자랑하며 친분을 과시하기도 했는데요. 조진웅은
이선균은 워낙 TV에서 많이 봤던 선배였다. 그래서 첫 만남부터 아주 뜨겁게 기억한다. 남자들을 참 좋아하는데 잘 맞았다.
라고 이선균과의 첫 만남을 회상했습니다.
이선균은 진짜 오픈 마인드다. 이렇게 연기해줘라고 하면 카테고리가 막히는데 그런 것이 없었다. 어떻게 하고 싶니라고 물으면서 서로 시너지가 많이 생겼다.
라며 이선균에 대한 호감을 드러냈습니다. 또 두 사람의 친분이 술에서 비롯됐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일단 둘 다 술을 좋아한다. 그래서 잘 맞는다.
이어 주량을 묻는 질문에 조진웅은
기분 따라서 주량이 달라지는 것 같다. 항상 눈을 뜨면 집이다.
라고 답했습니다. 이선균은
조진웅이 술을 더 좋아하는 편인 것 같다. 둘이 한번 같이 먹는 것은 비슷한데 조진웅이 훨씬 자주 마신다. 회복력이 더 좋은 것 같다.
라며 친분을 자랑했습니다. 현재 영화계에선 봉준호 감독 대표작을 모아 선보이는 특별기획전 상영작 목록에서 이선균이 출연한 기생충이 제외되는 등 파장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조진웅이 과연 이선균의 빈자리를 채우게 될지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 이상 시크릿 피플이었습니다.